가져가 본 거다 딱 아까 지금
처음에
데이비스 거기서 가져가 본 거야.
Good, good, good. Nice 패스. 에이! 에이! 샤윈골! 자유투, 자유투.
그게 마지막입니다.
침착하게.
지능 충전인가?
어. 어. 화이팅, 화이팅!
다행입니다.
까비, 까비! 백코트, 백코트! Nice 리바 제도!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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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에이. 아니 말고. 우리 거, 우리 거. 에이. 자리 잡아. 계속 자리 잡아.
Good 패스.
생각지 않은 플레이를 하니까 못 막는 거야.
Good! 이거 근데 못 찍었다.
제일 없어.
12대 6인데? 이겼는데? 어. 어. 개 잘하고임. 와! 에이. 괜찮아, 멋있었어, 멋있었어.
괜찮아, 한 잔해.
멋있었어, 한잔해.
고등학생도 있고 대학생도 있고.
없어, 없어.
Good, nice, 리바, 리바, 리바! 리바, 까비, 까비! 오케이, 오케이.
승우야, 낙순이가 슈터야. 23번도 슈터야. 됐어. 들어갔으면.